그 최근에 이제 우리가 그 백중날에 그 먼저 가신 그 분들을 위한 그 공덕 회향 법회를 하려고 우리 스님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hanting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chanting 중에 에, 그 물론 이제 그 무상법인데요. 쭉 읽어보니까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역시 부처님 <laughs> 법문이 아닌 게 없는데요. 어, 너무 좋아서 음, 이 좋은 법문을 chanting으로 해서 그날 어, 공덕회향 그 법회를 한다니까 마음도 흐뭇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어떤 말이 나오냐면요. 나중에 이제 우리 그, 그날 chanting 때 이제 그 chanting 그 흘러가는 그 이제 좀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 프린트물이 나가면서 그 내용을 좀 볼 거예요. 그 내용 중에 비구들이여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라는 것은 여래들께서 출현하신 후거나 출현하시기 이전에도 존재하는 요소이며 법으로 확립된 것이고 법으로 결정된 것이다. 여래는 이것을 투철하게 깨달았고 관통하였다. 투철하고 깨닫고 관통한 뒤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라고 알게 하고 가르치고 천명하고 확립하고 드러내고 분석하고 명확하게 한다. 그래서 지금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라는 그, 그 아니자 여기서 그러면 그 내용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어, 모든 어, 비구들이여 모든 형성된 것은 괴로운 것이다. 그 다음에 비구들이여 모든 법은 무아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니짜도 깔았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때 세존께서 이같이 설하셨다. 그 비, 아, 비구들은 흡족한 마음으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건데요. 그 열반계라고 해가지고요. 와야다마 상카라 아빠마데나 삼빠됐다 해가지고요. 모든 형성된 것들은 부서지고야 마는 것이니 열심히 사띠 확립에 정진하여 해야 할 일을 완성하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모든 형성된 것들은 부서지고야 마는 것이니 하고, 여기 아까 말한 음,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같은 맥락으로 보면 좋아요. 괜찮습니다. 음. 근데 이제 모든 형성된 것은 것들은 부서지고야 마는 것이니, 아까 이렇게 세존께서 부처님께 말씀하시니까 비구들이 크게 기뻐했다고 그랬잖아요. 어.
왜 기뻐했을까요? <laughs> 부서지고야 마는 것이니 모든 형성된 것은 무상하다 하다는데, 어, 일어나면 다 사라지고 한다는데 무상, 기뻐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제가 하는 거는 무상고무아라는 그, 그 부처님의 그 담마, 그 삼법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그 지금까지 알고 있던 걸 좀 바꿔줘야 돼요. 음, 뭐 허무하다, 뭐 그냥 일어나면 다 사라지기 때문에 뭐 비통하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크게 기뻐해야 할 줄 안다는 거예요. <laughs> 부서지고야 만다, <laughs> 마는 것이라고 할 때는 아 이거 뭐 좀 음, 마땅치 않죠? <laughs> 그렇단 말이에요. 이제 물론 모든 그 보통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이 몸과 마음이 부서지는 걸 참 염려 많이 하죠. <laughs> 애통해하고 비통해하고. 그래서 그, 그 노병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근데 또 생은 좋아해요. 막 축하하고 생일이라고 하고 뭐, 어, 케이크 잘라, 잘라주고. 그 떼자녀사들은 그게 윤회의 적이라고 하면서 그, 어, 또, 음, 그 경식도 해주신 그런 그 페이스북에서 그 봤는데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음, 이제 이, 이렇게 지금까지 말한 것과요. 음, 사제께서 그 과거에 법문을 해주신 거 있어요. 음. 과거에 법문을 해주신 게 있는데 이제 그것하고 이제 그 찌따 우리가 수행하는 것하고 이제 이렇게 맞춰서 입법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음, 그, <laughs> 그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 마음의 성품은, 성질은 그냥 일어나면 항상 사라진다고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음. 그거 금방 아, 모든 형성되어진 것은 무상하다. 또는 뭐 모든 조건되어진 거, 형성되어진 것은 그 부서지고야 마는 것이니 이렇게 같이, 예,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시, 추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어난 것은, 일어난 모든 것은 항상 사라진다. 아. 그런 성질의 이것이 있기 때문에 아, 사띠를 두어야 하는 이유가 돼요. 수행을 해야 되는 이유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행을 하면 아, 그게 몸이 부서지고 막 우리가 아까 비통해하고 안 좋게 생각하는 것보다 전혀 정반대가 되어버려요. 음. 그래서 비구신, 비구들이 기뻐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수행을 하지 않으면 그게 이제 비통해하고, 어, <laughs> 어, 그, 그야말로 이제 세간적으로 말하는 그 무상, 이제 그렇게만 알고 있겠죠.
더 커진다. 음.
이게 부서지고야 마는 것을 갖다, 어, 수행하고 사띠 둘 줄 아는 사람들은 기뻐한단 말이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비통해한단 말이죠. 음. 이게 이제, 어, 일어나면 사라진다. 일어나는 것은 항상 사라진다는 그런 마음의 성품에 사띠를 넣어가지고 사띠한테 사띠로 일을 시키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일어나고 사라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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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음의 성질에 사띠가 들어가서 그걸 대상으로 항상, 어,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어, 지혜가 자라는 그 요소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혜로서 이걸 이해를 하기 때문에, 아, 이게 부서지고, 어, 비통해할 일이 아니고, 음, 그야말로 기뻐해야 할 일이구나를 알게 된 거예요. 지혜가 나서 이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먼저 비통해하고, 어, 안 좋게 생각하는 그 아니짜에 대한 성품을 이해를 해야 되겠죠. 왜 그런가를 먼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띠가 어떤 일을 하길래 지혜가 자라서 지혜로서 그거를, 어, 금방 같이 뭐 꿰뚫어보고 천명하고 하는 말씀 나왔잖아요. 그렇게 해서 벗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비통해하는 거. 음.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그 이전 거, 어, 비통해할 만한 그 원인, 그렇게 되는 거, 어, 그걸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하니까 그게 아니구나, 음, 이렇게 알게 되면서 기뻐한단 말이죠. 이 사띠는 업을 갖다 법으로 다 바꿔놓는 일을 해요. 지혜가 자라서. 그래서 이 사띠를 그렇게 그냥 언어적으로 용어적으로 보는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통찰의 특성이 들어있어요. 사띠가. 사띠를 다른 말로 하면 통찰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꿰뚫어 보는 힘, 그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사나이 말한 더블 클릭이 그냥 더블 클릭이 아니에요. 음, 사띠 그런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할 수 있는 힘, 능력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다 그냥 뭐 사띠를 용어적으로 언어적으로만 안단 말이죠. 마음 챙김이다, 알아차림이다, 이렇게만 안단 말이에요. 근데 practice에서 사띠를 쫙 사띠로, 사띠로서 일하는 걸 계속 보다 보면 그런 걸 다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혜가 난단 말이에요. 이제 지혜는 뭐예요? 사띠 그 완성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사띠가 그런 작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막 거기서 여러 가지 금싸라기를 이렇게 모아서 지혜에, 지혜는 이제 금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금덩이를 그렇게 놔둬서 먼저 한 방에 그냥 음. 뭐 굳이 꿰뚫어 뭐 이런 거 볼 게 없이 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냥 안단 말이죠. 이거 한 번에, 이거 한 번에 그냥 안단 말이에요. 음. 이게 일어나고 사라지는 거 다 안단 말이죠. 약간 마음은 일어나고 사라지는 게 성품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일어나면 반드시 사라진다고 하는 성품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런 사라짐을 다 안단 말이에요. 일어나면 일어난 것도 알고 사라지면 왜 사라진 것도 알고. 이게 여기 형성되어진 것들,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 형성된 것을 형성, 왜 형성되어졌는가, 조건 지어졌는가, 그것도 알고, 그것이 부서지는 거, 사라지는 거, 음. 그게 조건이 풀려지는 거, 조건이 풀어지는 거, 어, 끈끈하게 조건 지어졌던 것이 풀어지는 거. 음. 조건 지어지면 뭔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laughs> 뭐가 존재가 된단 말이죠. 음. 근데 그게 이제 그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보는 것은 그 존재를 진짜로 알고 있어요. 음. 지혜 있는 사람들은 존재를 그렇게 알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여기 들리는 소리 있죠? 음. 소리, 소리라고 하는 존재, 음. 또는 부채, 사물이잖아요, 부채. 음. 이것도 이것이 이러, 이러 실체로 보지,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미 그렇게 보지 않는다면 벗어난 거예요. 이 실체를 내 몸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부채, 이 부채라는 이 형상을 내 몸과 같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 몸에서 벗어난 거잖아요. 그리고 이 몸을 갖다가 나라고 한 그 생각, 그 마음, 견해, 예. 그래서 벗어난 거라고요. 음. 이게 조건 지어지는 관계의 생에서 조건이 풀려져 나가는 멸로, 아, 그래서 벗어나니까 아, 기뻐해야죠, 당연히. 음? 조건 지어진 것으로 하여금 생겨나는 것이 얼마나 괴롭다라는 것을, 예, 힘들다라는 것을 지난번에 사도께서 법문에서 올려주, 올려주잖아요. 음, 생겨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사람들은 모른다.
이 자티두카를 말하는 거죠. 자티두카의 그 생성의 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다 지금 실체로 지금 보고 있단 말이에요. 존재로. 어, 이 몸과 마음을 그렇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부서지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부서지면 안 되죠. 어? 내가 죽으면 안 된단 말이야. 응? 생에서는 좋아했는데 노병사는 안 좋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는 생이 더 어, 고약할, 고약한, 고약하다고 생각이 드는단 말이죠. 지혜로서는 생이 더 고약해요. 자티두카가 더 고약해. 만들어지는 거, 메이킹이 더 고약한 거예요. 오늘 보면 약간 좀 어렵네요. 근데 이제 어, 어쨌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놔두고 그냥 계속 괴로움을 당하고만 살 거냐. 노심, 그 노파심절, 그냥 음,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늘 그거에 끄달리면서 쫓기면서, 쫓긴다는 것은 내가 좀 쫓기 때문에 쫓, 쫓기는 거거든요. 음. 쫓는 것도 내 무지고요. 뭐하고요. 쫓기는 것도 내 무지예요. 이렇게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 이게 쫓, 쫓는 것과 쫓기는 것이 같은 거예요. 부메랑을 던지면 나한테 다시 돌아오죠. 똑같아요. 지금 내가 보고 듣고 하는 게 다 그런 인식이 그 부메랑 인식이에요. 음. 내 본다. 어. 이 컵이라고 본다. 또는 물병이라고 본다. 이 존재를 보는 거잖아요. 지금. 어. 이 가짜를 갖다가 이거 이 가짜라고 하는 사실을 정말 인정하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쉽지 않아요. 음. 지혜가 아주 수승해야만이 인정이 가능합니다. 이 물병이 가짜라는 것, 음. 허상이라는 것, 없는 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거예요. 자신의 마음, 그 지혜 없는 마음이에요. 이게 영원히 이 몸과 마음은 내 것이고, 음, 내 것이야. 영, 내 것이니까 병이 생기면 안 되고, 아프면 안 되고, 음? 뭔가, 뭔가 좀 고장이 나면 안 되고. 아, 그게 생로병사, 그, 그 늙어가는 그런 하나의 그런 몸의 그 증세다, 어, 현상이다라고 알면은 그건 지혜예요, 그래도.
근데 나이를 먹든 어쨌든 안 늙어야 되고 안 아파야 되고 그것이 영원해야 된다는 거야. 특히 여성분들은 주름 하나도 없어야 되고, 어, 그도 남자분들 이빨도 항상 선성해야 되고, 얼굴도 뭐 팽팽해야 되고. 그게 이제 연예인들에게는 좀 필요할 수 있겠지만, 왜냐하면 어, 얼굴 가지고 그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근데 그 자연스름이라는 거를 인정을 못 한다는 거겠죠? <laughs> 반대로 보면. <laughs> 그리고 살아요. 보통 사람들이. 음. 실체는 전혀 모르고 전부 가짜를 갖다가 실체로 알고, 존재로 알고, 사실로 알고. 어. 지혜로 보면 다 허상이거든요. 이게 만들어지는 것도 알아야 돼요. 메이킹 알아야 되고요. 그것이 허물어지는 거, 해체되는 것도 알아야 돼요. 그 가짜가 부서진단 말이에요. 그 가짜는 부서진다는 것은 무상하단 말이에요. 가짜가. 이게 기뻐해야지. 가짜가 무상하고 부서지면 뭐가 남아요, 이제? 거기서 뭐가 남아요? 실제. 그러니까 기뻐해야지. 부처님 법이 이 정도예요. 뭐, 아, 이거는 뭐 안 할 수가 없어요. 부처님이 어떤 분, 어떤 분인데 그랬, 그랬겠어요. 이보다 더 하겠죠. 이 지금 무상고마를 완전 바꿔놔야 돼요, 여러분. 과거에 생각했던 거, 책에도 봤던 대로 그렇게 알면 안 돼요. 그런 무상고마는 수행하지 않는 사람들에 이제 해당되는 거고, 사띠로서 지혜 수행을 하는 사람들, 통사 수행하는 사람들은 그게 이제 부처님 수행법이니까 이렇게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기뻐해야 된단 말이에요. 바꿔야 돼요. 아니짜도 아나따를 다 바꿔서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지금? 그 백중날에 하는 우리 먼저 가신 분들을 위한 그 공덕 회향, 그게 이게 들어가니 얼마나 대단합니까, 부처님 법이. 응? 할머니 이거 찬팅 한 번에 그냥 다, 다 소멸시킬 수도 있죠, 업장소멸. <laughs> 그리고 그 먼저 가신 영가들 다 좋은 곳에 보낼 수도 있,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응.
이런 법이 어딨냐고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모든 그, 그 장례식장이랄지 그 상주들한테 해주는 법이 이게 아주 그 거의 그 무상법문을 하잖아요. 그게 허무하고 뭐 비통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법문들을 상주한테 해주는 거예요. 상주가 기뻐하고 희망을 또 쌓는 거예요. 망연자실한 거를 갖다가 희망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다시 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생기게 하는 거예요. 그게 불교에서 하는 그 스님들이 해주는 무상법문이 그거예요. 그게 이제 그 아니짜 두카 아나따는 그 지혜의 성품을 말해요. 그 삼법이라는 게 지혜의 성품이란 말이에요. 지혜 안에 번뇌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걸 지혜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 아니짜 두카 아나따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그 지혜. 과연 그러지 않겠어요? 그 지혜의 그, 그 완전체가 붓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라한 붓다. 음? 이 뭐 아니짜 두카 아나따, 뭐 위빠사나 뭐 아니짜 두카 아나따를 봐야 된다, 뭐 생리생멸 봐서 그 봐야 된다. 그게 그, 그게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이해를 하는 문제예요. 본인이 직접 그 지혜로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아주 맛있죠. 부처님 담마는요, 본인들이 직접 practice해서 지혜로서 이해를 하는 게 진짜 다 맛있어요. 이게 듣는, 이제 듣는 것도 참 음, 맛있지만, 부처님은 다 맛있잖아요. 음. 부처님도 그렇지만은 그 맛은 직접 이렇게, 이렇게 떠서 먹어봐야 하는 것은 직접 해서 그 법에 대한 이해, 지혜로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실 언어적인 것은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지혜의 수승함, 수승한 지혜가 있다면 저 가습기 소리 하나, 지금 바깥에 들리는 띠르르기 소리 하나 갖고도 저 무상한 거 알아요. <laughs> 어. 저 소리의 무상, 고, 무아 다 들어있네, 안다고.
이게 뭐예요? 대상이 뭐예요? 무상고 무아요. 이게 대상이 무상무아라는 것은 항상 무상무아를, 무상무아는 법이잖아요. 법의 성질이잖아요. 법성이잖아. 그래서 삼법이라 하잖아요. 그게 항상 세워지는 거예요. 확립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번뇌가 침범을 해요? 못해요? 침범 못하는 거야. 아, 이게 이 법문이란 말이에요. 이 무상법. 지금 이번에 백중날에 쓰일 그런 찬탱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예, 마음은 일어나면 사라지는 성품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자꾸 오해를 해요. 일어나면 사라진다 해서 이게 안 좋은 쪽으로 무상으로 갔다 이 오해를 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야도는 마음은 일어나면 반드시 사라진다는 성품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수행하러 나오지 않는다. 자꾸 그냥 딴짓을 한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기뻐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기뻐해야 한다면 안 하고는 안 되잖아요. 응? 그런데도 모르니까. 그 무상을 잘못 이해하니까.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단 말이에요. 그 아니짜의 그 특성이 그 빠라마타의 특성하고 어, 맥락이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빠라마타라고 생각한다면, 같은 동의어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훌륭한 거예요. 빠라마타는 실제고 법이잖아요. 그것도 말로는 맛이 없어요. 사실은. 지혜를 그냥 이해하면 엄청나게 맛있어요. 그 빠라마타도 지혜로서 이해하는 거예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짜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못 알아듣으니까 이런 용어를 어, 빨리를 써서 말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용어들이 있는 것이 얼마나 더 다행인지 몰라요. 예를 들면 번뇌 즉 보리다 라고 하면 그 참 빌어받을 예, 그런 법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한테는. 근데 지혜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거 아니에요. 아주 좋아요. 음. 번뇌가 마음이라는 사실만 알아도 그 법문은, 법어는 좋습니다. 번뇌를 마음으로 하면 보리예요. 근데 그러기까지는 내가 지혜가 나야 되겠죠? 네, 그거는 이제, 어, 그게 배, 배로 깔아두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그거는 허무맹랑한 소리다. 번뇌가 어떻게, 번뇌는 늘 안 좋은 거고 없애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그게 문제가 되죠.
번뇌 마음 아니에요? 이교사님, 번뇌 마음이에요. 그 없애야 될 뭐 어떻게 안 좋은 거 나쁜 거예요.
마음입니다. 마음입니다.
음. 근데 누가 그걸 삼독이라고 이렇게 그 붙여놨죠? 갖고 영원히 삼독이 됐어. 번뇌. 그걸 이해할 대상이 아니라 영원히 그냥 삼독이야. 없애야 되고 안 좋은 걸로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번뇌가 마음이기 때문에 이해할 대상이라고, 사띠의 대상이고 지혜의 대상이란 말이에요. 알아야 할 대상이란 말이에요. 알아서 벗어나야 할 대상이란 말이에요. 가래 이해를 해버리면 가는 이제 번뇌를 안 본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의 견해가 바른 견해가 돼서. 근데 그 번뇌한테 안 당해. 그 번뇌가 안 끌어가, 못 끌어가. 끌어갈 수가 없어. 고양이 옆에 쥐이기 때문에. 쥐가 고양이를 끌어가는 게 있어요? 응? 예수부사님, 고양이가 쥐를 잡아, 쥐가 고양이를 끌고 가봐. <laughs> 물어보나 만나죠? 그와 같은, 그와 같단 말이에요. 고양이도 그 쥐가, 쥐가 아니다라고만 안 불, 안 잡을 거 아니에요? 안 물을 거 아니에요? 그와 마찬가지예요. 안 건드린단 말이에요. 정계를, 정계, 견해가 바르다면은, 어, 지혜가 났다면은, 그거 안 건드려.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안 건드려. 냄새도 안 맡아. 그냥 흘려보내. 너 잘 가거라. 너는 너대로 가고, 나는 나대로 가고. 뭐 그런단 말이야. 그럴 때 자유롭지 않나요? 건들지 않는 것은 자유로운 게 어딨어. 누가 건드려봐. 성질 팍 내잖아요. 가만히 있는 사람 건들면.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만 해도 그냥 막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 저도 막 그 다치는 거 엄청 싫어했어요. 아. 그, 그런데 요즘 뭐 우리 이교사님 얘기가 그 뭐 삼십 대에서도 뭐 하는 뭐 있다며. 그게 뭐 그것도 교육 연수 받는다며.
네.
어. 그리고 네 장, 네 능력과 잘 들어서 이렇게 하도록. 어. 이게 말하자면 그 꼰대들이 그 젊은이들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연수, 그런 계획인 것 같아요. 잔소리 뭐 이런 거. 그러면 젊은이들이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지혜는 건들지 않아요. 왜냐면 건들 필요가 없어서 안 건드려. <laughs> 뭐, 음, 건드려야, 건들 필요가 없어. 이제 필요성이 없어. 왜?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다 알아버렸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생로병사에서 생에 대해서 다 알아버렸어. 그럼 나머지 노병사는 상관없어. <laughs> 사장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죽지 마, 죽지 말라고 하지 말고, 예, 나지 않도록 해라. 나지 않으면 죽을 일이 없다. 그렇게 그런 말을 제가 저 남양주에서 어, 하셨을 때 좀 들었습니다.